저는 어린 시절부터 세상에 대한 호기심이 많았습니다. 나는 왜 이 세상에 태어났을까? 하늘 위에는 무엇이 있을까? 어머니가 외출하시고 집에 혼자 있을 때면 덩그러니 큰 방에 누워 생각에 잠기곤 했습니다. 그러한 의문들은 사춘기 시절 저를 독서로 이끌었는데요. 성서적 입장에서 본 조선 역사라는 책을 우연히 읽은 후 저자인 함석헌 선생의 사상에 감명을 받고 그분의 글을 찾아 읽으며 민족과 역사에 대해 깊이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진리에 대한 목마름은 어른이 된 후에도 계속되었는데요. 성서와 불경, 도덕경 등 종교와 철학 관련 서적을 탐독하며 인생의 해답을 찾고자 했습니다. 그러던 1994년 어느 날 지인에게 증산사상의 역사적 고찰이라는 책을 소개받으면서 증산상제님을 처음 알게 되었습니다. 그 책은 1974년부터 1994년까지 20년 동안 증산사상연구회에서 발행한 논문집 중 한 권이었는데요. 책의 목차와 필진을 보면서 증산이란 분이 어떤 분이시기에 이런 분들이 책을 쓰셨나 하는 호기심이 생겼습니다. 책을 읽고 난 후 지금껏 들어보지 못한 파천황적인 진리에 놀라움을 금치 못했는데요. 왜 이런 분이 지금까지 세상에 알려지지 않았는가 하는 의구심마저 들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2007년의 어느 날 송내 북부역에서 전단지 한 장을 받았는데요. 자세히 보니 증산도를 소개하는 내용이었습니다. 그 일이 계기가 되어 다시 증산사상 연구집을 찾아 읽었는데요. 이번에는 제대로 알아봐야겠다는 생각에 전단지의 전화번호로 연락을 했습니다. 그렇게 방문하게 된 부천 심곡도장. 인도자인 류연자 수석포감님을 만나 증산도에 대한 설명을 듣고 도전을 비롯한 개벽 실제 상황, 우주 변화 원리 등 진리 서적을 읽을 수 있었는데요. 책을 읽어 내려가며 증산 상제님은 유불선 어떤 종교 사상가보다 앞서는 분이라는 생각을 떨칠 수 없었습니다.
그 후 진리를 더 알고 싶은 마음에 입문식을 올리고 도장치성과 태을궁 행사에도 참여했는데요. 하지만 입도로 열매 맺기까지는 10년이란 긴 세월이 필요했습니다. 상제님 진리는 좋았지만 어딘가에 얽매이기 싫어하는 성격 탓에 신앙생활에 부담을 느꼈기 때문이었죠. 입도 결심이 선 것은 올해 도전을 완독하고 나서부터였는데요. 집중해서 도전을 읽으니 상제님의 생애가 가슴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러면서 증산 상제님이 우주를 주재하시는 참 하나님이시구나 하는 생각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이제와 돌이켜보니 10년간 열리지 않았던 제 마음이 자못 원망스럽기도 한데요. 긴 시간을 돌아온 만큼 하루하루 최선을 다해 신앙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직은 부족하지만 정성스러운 하루가 쌓이면 성숙한 일꾼이 될 수 있을 것이라 믿습니다. 오랜 시간 인연의 끈을 놓지 않고 저를 인도해준 류연자 수석포감님, 감사합니다. 부족한 자손 위해 노심초사 기도하셨을 조상님들, 감사드립니다. 근본 신앙을 더 다지고 진리의식을 높여서 보은하는 일꾼이 되겠습니다.
저는 어릴 적 할아버지와 아버지를 비롯한 일가 친척들이 태을주를 읽는 것을 보고 자랐습니다. 저희 가족은 여름에는 마당에 멍석을 펴고 태을주를 읽었고 추운 겨울이 되면 사랑방에서 태을주를 읽었는데요. 여러 형제 자매가 있었지만 할아버지는 꼭 저에게 태을주 읽는 자리를 만들고 가족들을 불러오도록 심부름을 시키셨습니다. 제가 10살 때 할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시집을 오며 잊고 살았으니 벌써 오래전 일입니다. 어린 시절의 기억은 흐릿해졌지만 가족의 신앙은 영성 깊은 곳에 자리해 기도와 수행, 역학 등에 관심을 갖게 했는데요.
그러던 중 한광웅 포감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포감님에게 역학을 배우며 자연스럽게 신의 세계와 태을주, 상제님 이야기를 듣게 되었는데요. 제가 흥미롭게 이야기를 듣자 포감님은 도장에서 정식으로 진리를 배워보는 건 어떠세요? 하고 권해왔습니다. 낯선 종교였던지라 처음에는 두려운 마음이 앞섰는데요. 포감님의 인품을 믿고 용기를 내었습니다. 그렇게 방문한 안산 상록수 도장. 걱정했던 것과는 달리 편안한 분위기였는데요. 증산도에 대한 전반적인 소개와 조상님 이야기 등을 들으며 차츰 마음이 열려갔습니다. 그렇게 도장에서 진리 공부와 수행을 하던 어느 날 태을주를 읽다가 문득 잊고 지냈던 어린 시절 기억이 떠올랐는데요. 바로 가족들과 함께 태을주 수행을 하던 기억이었습니다. 멍석을 깔고 청수를 모시던 장면, 가족들에게 수행을 알리러 다니던 저의 모습, 함께 읽던 태을주 소리, 수십 년을 잊고 살아오던 기억이 어제 일처럼 생생하게 떠올랐는데요. 너무 놀랍고 신기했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할아버지께서는 내가 상제님 진리를 만날 것을 미리 알고 나에게만 심부름을 시키신 것인가 하는 생각도 들었는데요. 포감님에게 체험을 이야기하자 조상님들이 태을주 읽고 기도하신 음덕으로 상제님 진리를 만나신 것 같네요 하시는 것이었습니다. 살면서 힘든 순간이 찾아올 때마다 조상님이 계시다면 이렇게 힘들게 사는 나를 왜 안 도와주시나 원망했던 적이 있었는데요. 조상님들의 깊은 뜻을 헤아리지 못하고 원망했던 지난날이 부끄럽게 느껴졌습니다. 그 후 상제님 진리야말로 내가 갈 길이구나 하는 확신이 들어 입도를 결심하게 되었는데요. 상제님 진리를 배워갈수록 조상님들이 저를 상제님 일꾼으로 선택하셨다는 사실이 감동으로 다가옵니다.
조상님들이시여 감사드립니다. 조상님들의 뜻을 받들어 상제님을 모시고 태을주를 읽는 일심일꾼이 되겠습니다. 제가 가족을 비롯한 많은 사람들에게 태을주를 전하여 후천 선경에 함께 갈 수 있도록 보살펴 주시옵소서. 복, 은.